안녕하세요. 스포팩토리입니다. 더 많은 스포츠 정보를 원하신다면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22년 5월 27일 금요일자 NBA 리그 한 개 경기 분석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직전 댈러스와의 4차 상대전에서 3차전까지의 연달은 승리로 인하여 본 경기에서는 다소 낙관적인 태도로 경기에 임하며 느슨한 수비력을 보여주었고, 특히 스테픈 커리의 야투율이 바닥을 치며 팀 야투율과 3점슛 성공률, 자유투 성공률에서 모두 밀리는 가운데 4쿼터부터는 추격전을 펼치며 반전을 꾀했지만 끝내 아쉽게 패배했던 경기의 내용이며, 다만 어느 정도 경기를 포기하면서 주축들의 출전 시간을 최소화했다는 점은 희망적인 부분으로 보입니다. 댈러스 매버릭스는 직전 골든스테이트와의 4차 상대전에서 트리플 더블을 달성한 돈치치가 승부처를 지배하며 팀을 이끌었고, 제일런 브런슨 또한 빠른 스피드를 살린 레이업 득점으로 돈치치를 지원했으며 6명의 선수들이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며 달라진 공격력을 보여주었고, 특히 3차전에서 무득점으로 침묵했던 레지 블록이 의외의 선전을 보이는 가운데 이전까지 돌파하지 못한 골든스테이트의 지역 방어를 비교적 손쉽게 깨뜨리면서 3점슛 20개를 46.5% 확률로 적중시키며 승리했던 경기의 내용입니다. 골든스테이트는 비록 직전 4차 상대전에서는 패배했지만 주축 선수들이 많은 체력을 소진하지 않았다는 점과 홈그라운드 이점을 고려하여 5차 상대전 일정에서만큼은 수비력과 야투율이 다시 회복될 것으로 예상되어 골든스테이트가 근소한 차이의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이상으로 스포츠 경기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더 많은 스포츠 정보를 원하신다면 하단 고정 댓글 참고 바랍니다. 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